하나님의 나라를 영역적으로 이야기할 때는 나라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주권, 백성, 영토가 있어야 돼요. 우리는 주권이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백성은 친백성이 뭐냐? 예수 믿는다고 다 친백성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신자가 될 수도 있고 자녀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 혼이 자신의 몸에 종로로 사는 자는 친백성이 될 수가 없어요. 혼이 하나님의 영 안에 있는 자만이 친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삶터, 영토는 어디냐? 보이는 세계가 아닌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입니다. 우리는 거기에 사는 종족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사는 종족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지금 눈에 보이는 세계가 어떠하든